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네, 너무 오랜만입니다. 제가 그동안에 조금 바빴습니다. 제가 아시겠지만 본업이 원래는 행사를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저번 주까지도 제가 순천에서 행사를 하고 이제 왔고, 뭐 다음 달, 그 다음 달까지도 지금 행사가 계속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구매 대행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것도 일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여기 동대문에다가 조그맣게 아주 코딱지만하게 사무실을 하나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사도 하고 사무실 정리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바빴어요. 거기다가 지금 제가 원래 꾀꼬리 같은 목소리인데 감기도 걸리고 몸이 안 좋다 보니까 목소리가 지금 많이 쉬었는데 이해 좀 해주시고요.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팔월부터 이월까지 매출이 그때 이억 칠천이 넘게 나왔습니다. 이억 칠천이 넘게 나왔는데 거의 한 삼억 정도 가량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자, 삼월 매출이 제가 일억 이천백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사월 매출도 지금 일억 이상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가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싶어서 강의도 이제 본격적으로 조금 하려고 하고요. 제가 가진 노하우를, 물론 어떤 분들은 뭐 강의팔이냐 어쩌냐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맞습니다. 강의팔이. 제가 가졌던 노하우나 제가 그동안에 했던 방법을 가지고 여러분한테 좀 알려드리기도 하고, 다들 아시다시피 다마고치라고 하죠. 그래서 다마고치를 조금 좀 몇 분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근데 다마고치도 그냥 무조건 돼야지 되냐, 그건 아니고요. 제가 이제 선별을 해서 정말 그분들하고 같이 제가 했던 방법으로 가르쳐 드리면서 매출을 나오게끔 해드릴 텐데, 그러기 전에 이제 그렇게 하시려면 시간 투자를 조금 하셔야 돼요. 시간 투자가 가능하신 분, 하루에 여덟 시간 안 됩니다. 여덟 시간 가지고는 택도 없어요. 저는 하루에 네 시간 정도씩밖에 못 자고 일을 했거든요. 해외 구매 대행을 정말 열심히 하고 그 간절함이 이 안에 녹아 있으셔야지만 안정적인 매출이 나오고, 그 다음에 목표하신 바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 목표에 도달할 수가 있는데, 그 목표를 높게 잡으면 좋긴 좋지만 너무 높게 터무니없게 잡지는 마시고요. 우리 사십, 오십 대는 그 정도 말고 따박따박 고정적으로 어, 어느 정도만 들어오면 되겠다, 이렇게 목표를 가지고서 시작을 하시면서 점점 점점 늘려나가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해요. 처음부터 뭐 나는 매출이 뭐 일억 이상 갈 거다, 뭐 순수익이 뭐 천만 원 이상 갈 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말도 안 되고요. 이거는 하다 보면서 하시면서 목표는 계속 상승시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음가짐이 굉장히 중요해요. 긍정적인 마음. 잘 안 돼요. 저도 해보니까 막 어쩔 때는 막 몇 개 막 막 팔리고 막 이래서 기분이 막 너무 좋아가지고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팔리겠구나, 나도 할 수 있겠구나 하다가 또 어느 날에도 아예 판매가 없어요. 그럴 때는 아, 이거 정말 되는 거야? 이거 하는 게 맞는 거야? 아, 내가 이거 제대로 가고 있는 거야? 굉장히 고민이 많거든요. 그렇지만 끝까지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서 하셔야지만 정말 이거에 어, 목표에 달성하는 게 곧 성공이잖아요. 그, 그런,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셔야지만 성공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정말 끝까지 포기하시면 안 돼요. 하다가 한 달, 두 달, 세 달, 삼 개월이 조금 사실은 고비라고 늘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다들 말할 때 그건 맞는 것 같습니다. 저도 삼 개월 때까지는 굉장히 힘들었어요. 매일매일 고민했어요. 주변에 있는 대표님들하고 나 이렇게 가는 거 맞아요? 이거 지금 하는 거 맞아요? 이게 하루에도 수없이 많았었는데 절대로 포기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굉장히 변화가 많아요. 이 해외 구매 대행이. 그 변화에도 지치지 말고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야지만 이 사업은 성공할 수 있는 거는 마찬가지인데 해외 구매 대행뿐만이 아니라 모든 일에는 사실은 긍정적인 마음으로 사업을 하셔야지만 가능하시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 실행력. 여기서 대표님들이 이제 가르쳐 주시는 거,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대표님들이 가르쳐 주시는 거를, 그거를 바로바로 시세, 실행을 하셔야 돼요. 왜? Why? 왜? 우리 사십, 오십 대는 뒤돌아서면 까먹고 뒤돌아서면 까먹고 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실행하셔야 돼요. 아, 농담이고요. 그것 때문은 아니고 가르쳐 주셨을 때 바로 실행해야지만 그게 저희 매출하고 연결됩니다. 그래서 바로 실행하시라고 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마고치가 되시면, 다마고치가 되시면 저희가 첫 번째로 매출 상승을 일단은 목표로 가르쳐 드릴 거예요. 매출 상승이 굉장히 중요하시잖아요. 왜냐면 지금 뭐 오백에서 천, 천에서 이천 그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많이 올려봤자 삼천? 그 정도인데 이제는 저희가 가르쳐주는 방법으로 가장 저희가 첫 번째로 이제 가르쳐드릴 거는 매출 상승. 마켓별, 마켓별 굉장히 많잖아요. 쿠팡 뭐 십일 번가 지옥션 다 많은데 저희가 최소 삼십 가지 이상의 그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켓별로. 그거를 저희가 가르쳐 드릴 거고요. 자, 두 번째로, 자, 사업의 방향성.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별표. 모두 다 별표 하십시오. 사업의 방향성. 내가 정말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건지. 어, 왜냐하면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서 이거를 사업을 시작을 하셔야지만 가능한데 정확한 근거도 없이 그냥 이 방향성, 내가 가고 있는 방향성대로 가면 매출이 나올까요? 뭐 일, 이천은 뭐 그냥 나오긴 하겠죠. 근데 그것까지인 거예요. 근데 더 높이 올라가려면 정말 내가 제대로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서 이 사업을 하고 계신지, 키워드, 뭐 글자, 뭐 태그, 에스이오도 제대로 잘 가고 있는지 이것까지도 저희가 다 점검하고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방향성만 잘 잡으셔도 사실은 시간 절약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시간을 굉장히 낭비했잖아요. 시간 사기를 당한 사람인데 시간 절약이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하시는 것보다 이제 사업의 확장도 이제 가능하실 거라 안정적인 매출이 분명히 나오게끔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소매를 통해 이제 소매하시다가 이제 도매로 이제 돌리시는 방법, 이런 것들도 저희가 가르쳐 드릴 거고, 그 다음에 판매처도 저희가 가지고 있는 판매처들이 있는데 그 판매처들도 이제 확장을 시켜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각 마켓별로 행사하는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도 어떻게 하면 좋은지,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을 이제 다마고치가 되시면 저희가 이 모든 것들을 이제 가르쳐 드릴 거고요. 저희가 이제 매출을 올린 방법대로, 제가 매출을 올린 방법대로 이제 다마고치 하신 분들한테도 매출을 올리게 해서 저와 같은 그 매출, 저 정도까지는, 그러니까 저 정도로 이제 크게 당장은 목표를 잡지 마시고요. 지금 하는 것보다는 좀 더 낮게 목표를 잡으시고 진행을 하시면 충분히 매출을 이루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마고치 저희가 모집을 하는 거는 카페를 통해서 이제 공지를 통해서 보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일 대일 문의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다마고치 말고도 이제 뭐 무료 강의뿐만이 아니라 뭐 궁금하신 거 이런 것들 카페나 아니면 일 대일 그 톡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제가 다음 편에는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거, 자, 삼월 매출, 사월 매출, 샵마인을 통해 가지고 제가 매출 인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